오늘 슈퍼마켓에 왔는데요. 꿀 수박이 만 원이라고 합니다. 만 원. 음, 어저께 왔대요. 싱싱하네요. 일단은 하나를 골라보고.
수박입니다. 몇 개 나면 만 원씩. 당도 보장입니다.
<laughs> 어휴, 수박 아주 잘 익었네요. 쫙 잘 잘라졌습니다. 자. 마트에서 수박 작은 거 한 통에 만 원 주고 사다가 맛있게 먹고 이렇게 껍질이 남았는데요. 이 껍질을 가지고 수박 껍질 무침을 하겠습니다. 이것을 가지고 일단은 먼저 썰어서 껍질을 벗기겠습니다. 자, 수박 껍질을 이렇게 다 벗겼습니다. 수박 껍질은 여기 이렇게 또 모아 두었습니다. 그럼 수박 껍질을 썰어 주겠습니다. 수박 껍질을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소금 간을 해주겠습니다. 일단 한 주먹을 뿌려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박 껍질이 오돌오돌해질 때까지 절이겠습니다. 수박 껍질이 소금에 절여지고 있는 동안에 집에 있는 당근하고 양파를 썰어 주었습니다. 수박 껍질을 소금에 사십 분 동안 절여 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이 흥건하게 나왔습니다.
이것을 그럼 씻어서 꽉 물기를 짜주겠습니다. 소금에 절인 수박 껍질을 물에 세 번 헹구어서 꽉 짜주었습니다. 그럼 이제 양념을 해서 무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박 껍질에 들어갈 양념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다진 마늘, 고추장, 참깨 절반 찌은 거, 통참깨보다 약간 이렇게 찧어가지고 가루가 나온 게 좀 더 고소합니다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그 다음에 자일로스 설탕, 참기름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먼저 여기에 양파를 넣어주겠습니다. 파를 넣어주고 당근도 넣어주겠습니다. 당근은 안 넣어도 되는데요. 집에 있어가지고 빨리 처분을 해야 돼서. 그다음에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주고요. 고추장을 한 스푼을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 두 스푼 넣어주고요. 자일로스 설탕, 참기름 두 스푼, 깨소금 두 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버무려 주겠습니다. 아주 색깔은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. 고춧가루하고 고추장은 아주 딱 비율이 맞습니다. 일단 수박 껍질이 짭짤해가지고 소금이나 액젓은 아직 안 넣었거든요. 일단 먹어볼게요. 그럼 음, 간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양파하고 이 수박 껍질하고 같이 먹으니까 간이 딱 맞아요.
음. 음. 딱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수박 껍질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설탕을 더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릇에 담아 주었습니다.